안녕하세요, 슈기점빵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신상 물품이 온 것도 있고 아직 스토어팜 준비를 못해서 많은 분들이 물품 소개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달라는 요청이 많아서 오늘 제 물품 전부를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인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과자나라 투명 인스고요. 동물자모 투명 인스입니다. 겨울공주 투명이고요. 졸업다꾸 투명입니다. 행복한 토끼의 피크닉이고요. 초콜릿 마법사고요. 판다 투명은 구 곱하기 십일입니다. 사이즈가 좀, 어, 사이즈가 좀 큰 사이즈고요. 곰돌이의 제과제빵, 깡패 토끼 투명이고요. 수수와 유자의 목욕놀이 투명입니다. 장난감 베어 투명이고요. 사계절 베어 투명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다 신상이고요. 이번에 이제 신상으로 들어온 영국나라 투명입니다. 사이즈는 구 곱하기 십일이고요. 오지 마법사 어, 투명이고요. 사이즈가 좀 큰 사이즈 구 곱하기 십일입니다. 판다 무광이고요. 사이즈도 구 곱하기 십일입니다. 그 다음에 곰돌이의 벚꽃놀이 투명입니다. 어, 사계절 베어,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사계절이 있는데요. 요거는 다 무광으로 제가 발주를 한 거고요. 요거는 봄입니다. 사계절 베어 중에서 여름이고요. 사계절 베어 가을이고요. 사계절 베어 겨울입니다. 그 다음에 어, 북극곰 투명이고요. 그 다음에 도무송 소개해드릴게요. 겨울공주고요. C형이고요. 동물자모 토끼 C형입니다. 지 C형이고요. 오리튜브 베어 C형이고요. 어, 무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동물 잠옷 펭귄이고요. 동물 잠옷 공룡 C형입니다. 동물 잠옷 양 C형이고요. 과자나라 쿠키박스 C형입니다. 다음에 이 상품은 요번에 신상이죠. 용국나라 하트 도무송입니다. 어, 요거 하트 모양으로 떨어지는 그런 귀엽고 깜찍한 도무송이고요. 그 다음은 판다 연결 도무송 C형입니다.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배경 없음이고요. 요거는 배경 있음 버전이고요. 요것도 이천 원입니다. 모찌 비눗방울 원형 도무송입니다. 이 상품은 이번에 신상이죠. 오즈의 마법사 C형 도무송 어, 두 번째 버전이고요. 오즈의 마법사 C형 도무송 첫 번째 버전이고요. 이 상품도 신상이죠. 어, 영국나라 C형 도무송입니다. 딸기공주 수수 C형이고요. 수수와 유자의 목욕놀이 C형이고요. 바나나 수수 유자 C형입니다. 오리 엽조 수수 C형입니다. 졸업다꾸 C형이고요. 판다 특전 도무송 중에서 C형인데요. 요거 쭈쭈 판다입니다. 천오백 원입니다. 딩글딩글 판다 천오백 원이고요. 요거는 정말 인기 상품이죠. 여운향 과자나라 키치 원형 도무송입니다. 이것도 천오백 원이고요. 동물잠옷 곰, 곰 원형 도무송입니다. 요거 신상이죠. 영국나라 여운향 원형 도무송입니다. 가격은 천오백 원이고요. 그리고 옆에 칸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어, 체리베이비님의 도안이고요. 어, 마법사 베어 예, 무태이고요. 요거 천팔백 원이고요. 팅커벨 베어고요. 이것도 무태이고요. 이것도 천팔백 원입니다. 너무 이쁘죠? 그 다음에 캔디머신 C형이고요. 모조지고요. 천팔백 원입니다. 마감용 보여드릴게요. 하트베어 마감용이고요. 캔디베어 마감용이고요. 체리소다베어 마감용이고요. 줄넘기 베어 마감용입니다.
곰돌이의 집 마감용입니다. 다음에 떡메를 보여드릴게요. 동물잠옷 양 떡메고요. 쥐 떡메입니다. 동물잠옷 키치 떡메고요. 공룡이고요. 돼지이고요. 겨울공주입니다. 판다 와글와글 떡메입니다. 자이언트 판다입니다. 동물잠옷 모눈 대떡메입니다. 가격은 삼천오백 원이고요. 과자나라 떡메입니다. 과자나라 쿠키 떡메고요. 그 다음에 큐트베어 떡메고요. 컬러는 핑크, 블루, 퍼플 네 가지 컬러 있습니다. 그 다음에 행주 떡메고요. 행주 떡메도 세 가지 컬러고요. 핑크, 오렌지, 블루 있고요. 오리 옥수수 떡메고요. 모과 가로등 및 떡메고요. 딸기공주 수수 떡메입니다. 모찌 꽃놀이 떡메고요. 색상은 그린 있고요. 옐로우 두 가지 컬러입니다. 모찌 비눗방울 떡메고요. 캔디베어 떡메입니다. 모찌 필기노트 떡메고요. 색상은 그린, 오렌지, 레드 이렇게 세 가지 컬러 있습니다. 모찌 공룡 떡메입니다. 그리고 신상 떡메 보여드릴게요. 호박마차 떡메고요. 회전목마 떡메입니다. 요구르트 베어고요. 용궁나라 떡메입니다. 가격은 이천오백 원입니다. 베리 도넛 떡메고요. 스트로베리 떡메입니다. 여기도 신상 떡메고요. 사계절 베어 중에서 봄 떡메입니다. 사이즈는 요거는 좀 작은 스몰 사이즈고요. 팔 곱하기 팔이고요. 가격은 전부 이천 원입니다. 여름이고요. 가을이고요. 겨울입니다. 어, 지금 떡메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핀버튼 보여드릴게요. 이 상품은 겨울공주 핀버튼이고요. 가격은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 상품도 굉장히 인기 상품이고요. 정말 귀엽죠? 그 다음에 랩핑지 보여드릴게요. 랩핑지는 제가 두 종류 가지고 있는데요. 겨울공주 랩핑지고요. 앞면은 핑크고요. 뒷면은 블루입니다. 과자나라 랩핑지고요. 굉장히 깔끔하고 이쁘죠? 음, 백미 칠천 원이고요. 앞면은 핑크고요.
뒷면은 퍼플로 되어 있습니다. 양면으로 쓰시기 좋으시고요. 그 다음은 엽서랑 포카를 소개해드릴게요. 모찌 비눗방울 엽서고요. 팝셋 재질이고요. 어, 실제로 보시면 이 재질이 반짝반짝하니 굉장히 이쁘거든요. 뒷면은 이렇게 글씨를 적을 수 있도록 처리가 되어 있고요. 요거고요. 그 다음에 모찌 공용 어, 엽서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팝셋 재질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가 신상으로 발주한 포카인데요. 영국나라 어, 포카입니다. 굉장히 귀엽죠? 어, 색감이 키치키치하게 나왔고요. 뒷면도 이렇게 양면으로 쓰실 수가 있고요. 요거는 어, 지금도 꾸준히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 인기 상품이랍니다. 물품 소개 다 해드렸는데 주소가 없어서 빠뜨린 물품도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려요. 이번에 정말 신경 써서 신상 준비했습니다. 많이 많이 연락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